안녕하세요, MungKyang입니다. 확실히 요즘에 뷰티 업계도 가을을 타나 봐요. 신상들이 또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제 좋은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야 신상 너 내 동료가 되라 하는 최애템들이 정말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따끈따끈한 신상들 중에 제가 홀딱 빠진 제품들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짠! 이건 비디비치의 블랙 퍼펙션 커버 핏 쿠션입니다. 그 전에 이거 핑크 버전도 정말 잘 쓰고 있다가 이번에 이 블랙을 썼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그 추구미 피부 표현 세미매트 느낌을 잘 구현해주는 제품인데요. 짚고 넘어갈게 저는 19NC 라이트를 구매를 했는데 잘 쓰고 있긴 한데 저한테 찰떡으로 맞는 거는 17호라는 점. 이 핑크는 메쉬망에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이거는 조금 더 커버력이 낮고 촉촉하고 대신 좀 투명하게 결을 잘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손등에서도 살짝 이렇게 광이 도는 느낌처럼. 근데 블랙은 확실히 조금 더 커버력이 올라가면서 완전 그 도자기처럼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줘요. 피부가 얇은 편이에요. 제형 자체가 도톰하게 두텁게 올라가는 세미매트 바르면 완전 쥐약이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얇게 피부에 딱 밀착돼서 올라가는 제형이라서 제가 건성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유분 나오는 걸 잘 모르겠고 오히려 더 얼굴에 쫙쫙 달라붙으면서 픽싱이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쿠션 올린 느낌 그대로 시간이 지나도 유지가 잘 돼서 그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유분이 나온다거나 지저분하게 무너진다거나 하지 않고 제가 좋아하는 세미매트의 그 느낌을 끝까지 유지를 해줬어요. 건성들 쿠션 바르기 전에 좀 찹찹 스킨케어 레이어 잘 해주시고 쿠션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메이크업 한 지 한 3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정말 물론 파우더는 했지만 도자기로 매끈하게 빚어둔 그런 느낌이 나서 요즘에 이 쿠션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하지만 컬러는 하나 더 밝은 거를 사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닥터디퍼런트 이 CEQ 세럼에 이어서 CEQ 크림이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닥디 선생님들께서 이 효과 미쳐버린 CEQ 세럼 이 효과를 극대화시키겠어 하고 시너지를 팡 내줄 수 있는 크림을 만드신 게 분명해요. 이 두 개는 정말 그 항산화에 아주 특화된 개쩌는 비타민 조합이다 해서 저 완전 자신 있게 가지고 왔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CEQ 안티옥시던트 캡슐 크림인데요. 뭉독자들 중에 혹시 제가 이거 여러 번 소개한 다음에 이 CEQ 세럼이랑 잘 맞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크림 같이 쓰잖아요. 그럼 정말 시너지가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도 이런 크림 제형은 처음 보는데 짠득한 크림 안에 글로우 펄 캡슐이 들어가 있는 완전 신박한 제형이에요. 세럼에는 순수 비타민C가 메인으로 들어갔다면 이 크림에는 비타민 E가 고함량 들어있거든요. 이 비타민 E가 하는 역할이요. 그 비타민C의 효과를 쫙 올려주면서 단독으로 써도 물론 좋지만 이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 피부 광채, 피부 톤을 밝혀주는데 정말 좋습니다. 너무너무 슬프지만 우리 피부는 하루하루 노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적금 든다라는 개념으로 우리 뭉독자들도 항산화 관리 정말 꾸준히 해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닥디 세럼의 비타민C랑 크림의 비타민 E 조합이 그냥 항산화가 2배가 되는 공식이라서요. 그냥 우리 이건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C, E 꿀조합. 사실 요즘 크림도 정말 많이 출시되고 이 성분도 다양한데 제가 특히 이 제형에 놀랐던 게요. 안에 들어있는 이 작은 글로우 펄 캡슐들이 엄청 부드럽게 스며들면서 마무리감이 무슨 실키한 막으로 마지막에 wrapping한 것처럼 완전 촤르르 윤기가 돌거든요. 이건 진짜 써봐야 이 느낌을 알 수 있어요. 제가 이 CEQ 앰플 쓰면서 제일 효과를 많이 본 게 피부톤이랑 피부 결이었는데요. 저 원래 피부도 좀 밝은 19호인데도 이 옅은 기미나 잡티톤이 정말 많이 잡히면서 맨날 제 얼굴 보고 사는 남편도 얼굴이 왜 자꾸 하얘지냐고 할 정도로 이게 피부가 맑아져서 더 하얘 보인다고 해야 되나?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저조차도 좀 당황스러웠던 게 한여름인데도 제 피부톤이 자꾸 밝아진다라는 걸 제가 스스로 계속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앰플을 엄청나게 제가 영업을 했던 건데 이 세럼을 바르고 CEQ 크림까지 위에 발라주면 뭐 피부 장벽 보호는 기본이고요. 기미 잡티를 케어해주는 미백 효과는 더 크게 얻을 수 있다는데 우리 당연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제가 방금 말했던 이 미백 효과는 사실 시간이 조금 걸리면서 우리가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저 이 구역 결친놈으로서 이거 하나만큼은 뭉독자들이 좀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요. 바로 광채가 끈지르르하게 올라오면서 결 개선이 진짜 빠르게 돼요. 안 그래도 이렇게 세럼만 발라도 그냥 광채가 기본적으로 싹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 크림의 wrapping 효과 때문에 원래도 있던 광채가 더 극대화되면서 심지어 마지막에 막을 한 겹을 씌워서 마무리를 해주니까 혹시라도 피부결이 나는 가장 큰 고민이다 하는 뭉독자들은 저는 이 조합 더더욱 추천드립니다. 근데 뭉독자들 그거 아시죠? 이제 이렇게 새로 출시되는 제품들은 이 런칭 때 완전 혜택이 좋다는 거. 그래서 이번 9월 22일부터 30일까지 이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는데요. 내일인 9월 22일 저녁 7시에 이 CEQ 크림이 선런칭 라이브를 한다고 해요. 가장 빠르게 제품을 만나볼 수도 있고 세일 확 들어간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니까요. 저랑 같이 이 라이브를 좀 노려보자고요. 뭉독자들, 제가 이렇게 제품에 꽂히는 데는 진짜 이유가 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브랜드 측에서 총 10분의 뭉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린다고 해요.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뭉독자들의 후기가 어떨지 너무너무 기대되는데 저랑 같이 꾸준하게 항산화 관리 해보자고요.
다음은 짠! 패키지부터 너무 기절 쌈발인 입생로랑의 블러셔입니다. 새롭게 컬러만 추가된 페퍼리 로즈라는 컬러인데요. 진짜 색상 존이입니다. 백화점에도 이 신상 바람이 대차게 부는 중인데 제가 그건 조금만 더 모아서 이제 나중에 백화점 추천템으로도 가지고 올 거고요. 수아브 선스톤 너무너무 애정하고 사실 이 06호도 너무 예쁜데 이거는 완전 가을 컬러라서 여름에는 사실 손이 거의 안 갔거든요. 근데 이 수아브 선스톤의 쿨 톤 버전이라고 이제 새로 나온 이 페퍼리 로즈가 진짜 제 심장을 이렇게 마구마구 패더라고요. 이건 진짜 데일리한 핑크에 베이지 한 방울 섞인 톤인데요. 저는 이거 초가을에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365일 내내 데일리 컬러로 잘 즐길 수 있는 컬러예요. 제가 진짜 사랑하는 이 수아브 선스톤, 요거는 코랄 살구에 가까운 이런 봄 웜 컬러였다면요. 이 페퍼리 로즈는 조금 더 그을린 복숭아 같은 핑크에 정말 베이지 한 방울 떨어진 컬러인데 흰기는 조금 덜 도는 차분한 복숭아. 생각보다 19호 톤인 제 얼굴에서는 좀 차분하게 고급지게 발색이 됐어요. 오늘 이거 메인 컬러 하나만 딱 발랐거든요. 너무 예쁘고요. 지금 딱 이 가을 초입에 사용하면 너무 예쁜 그런 컬러입니다. 모공 싹 블러 처리해주는 효과가 진짜 좋아서 단순히 이 색상만 즐기는 게 아니라 모공 블러 효과도 같이 누리시고 싶은 분들은 사시면 됩니다. 백화점 라인 중에 좀 자주 쓸 수 있는 데일리 컬러 하나 추천해주세요 하면 저는 이 라인 정말 너무너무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구매하시면 가격이 아깝지 않을 만큼 정말 손이 자주 가실 거예요. 다음은 립인데요. 요거는 제가 이 전 영상에서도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보여드려서 보셨을 것 같은데 투쿨포스쿨의 스웨이 립 틴트입니다. 진짜 요거 벨벳 립 중에 요즘 제가 홀딱 빠져있는 제품이라 정말 자주 바르고 있는데 오늘 이 바른 것도 다 요거거든요. 지금 막 말도 계속하고 빨대로 지금 물도 간간히 마시고 있어서 살짝 입술 안쪽이 지워졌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립 조합 한번 보여드릴게요. 버니 플러시라는 컬러가 핑크인데요. 살짝 흰기 돌고 살짝 햇빛도 도는 뮤트한 컬러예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5호 로지 오트는 조금 더 딥하고 더 웜한 이런 말린 장미 컬러인데요. 오늘 바른 이 버니 플러시는 여쿨 뮤트부터 여쿨 라이트들도 충분히 쓸 수 있는 회기 살짝 섞인 핑크빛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입술 주름을 어디 갔어? 할 정도로 싹 메워주는 그런 블러한 제형이거든요. 솜사탕 겉면같이 정말 포슬하게, 그리고 여기에다가 안쪽에는 이 8호 로즈 브리즈를 발라줬거든요. 포인트 컬러로. 이 컬러 자체는 너무 예쁜데요. 단독으로 바르면 약간 좀 창백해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포인트 컬러 바를 때 안쪽에 바르고 여기 입술산 있죠? 여기도 항상 살짝 채워줘요.
그래서 일부러 좀 쿨 톤으로 맞춰서요. 이 버니 플러시의 로즈 브리즈로 포인트를 해준 거예요. 근데 이 두 개의 쿨 톤 조합이 진짜 너무 예뻐서 핑크인데 약간 mute한 그런 차분한 분위기를 좀 연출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립 조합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런 벨벳 제형 중에 입술 주름 싹 메워주면서 각질은 부각되지 않고 건조하지 않은 그런 벨벳 립 찾고 계셨다? 저는 이 투쿨 스웨이 립 완전 강추합니다. 이것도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이고요. 바로 이거 페리페라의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11호 방구석 청담샵 미지근 아티스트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10호, 11호가 새로 출시가 됐는데 근데 10호도 진짜 daily하게 쓸 수 있는 진짜 휘뚤마뚤 브라운 음영 팔레트거든요. 저는 11호가 조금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정말 간발의 차로. 저는 가을 컬러를 정말 너무 사랑하는데요. 근데 제 피부톤 자체는 여쿨 라이트이기 때문에 너무 딥한 톤의 가을 컬러를 올리면 정말 사람이 이렇게 답답한 고구마 먹은 사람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그 mute한 rose 톤을 너무 잘 담아낸 그런 컬러 구성이라 여쿨 라이트 분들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애교살 컬러나 이 메인으로 쓸 수 있는 컬러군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저의 최애 컬러군인 약간 mute한 말린 장미, mute한 rose 톤이기 때문에 그래서 두세 가지 컬러를 layer를 해서 얹었을 때 텁텁한 느낌 전혀 없고요. 진짜 그 분위기 있는 rose한 톤을 너무 잘 잡아줘요. 너무 흰기가 돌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엄청 텁텁한 톤도 아닌 라이트 톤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 명도랑 채도를 갖고 있어서 이 11호는 정말 가을 팔레트로 손이 엄청 자주 갈 것 같아요. 두 개가 증정되는데 요 총알같이 생긴 조그마한 브러쉬 말고 이 일자로 된 납작 브러쉬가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댕강 납작한 게 아니라요. 납작한데 또 사선으로 이렇게 단면을 잘라냈거든요. 여기 밑에 삼각존을 부드럽게 채울 때 완전 디테일이 쩔어. 댕강 잘린 납작 브러쉬도 있고 디자인 자체가 사선으로 돼 있는 애도 있고요. 납작한데 살짝 동글려진 이런 애도 있는데 얘는 납작한데 맨 윗면만 살짝 깎여 있어요. 그래서 모의 길이가 여기 앞쪽은 짧고 뒤로 갈수록 좀 길어지는 그런 형태인 거예요. 언더 전체나 이 삼각존 끝에를 칠해주기에 너무 적합한 사이즈랑 이 단면이라서 이것도 정말 브러쉬를 신경 썼구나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그래서 저도 이 팔레트 하나로 오늘 아이 메이크업 전체 다 했는데요. 이거 컬러 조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진짜 깔끔한 무드부터 조금 더 고혹하게 좀 분위기 있게 연출도 할 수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좀 이리저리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색조 열심히 발라봤으니까 마지막에 이제 클렌징하고 끝내는 느낌으로다가 클렌징 밀크 하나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메이크프렘의 PDRN 포어 클레이 클렌징 밀크입니다. 사실 메이크프렘이 워낙에 그 유명한 클밀 맛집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PDRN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다? 어떻게 안 써봐? 써봐야지. 사실 이걸 매일 쓰진 않고요. 저는 어느 정도 블랙헤드도 있고 빡세게 메이크업 한 날은 이거 하나로만 세정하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오늘 좀 피지 관리해야겠다. 블랙헤드 많이 나왔다. 이럴 때는 오일을 쓸 때도 있고 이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나 착색이 좀 쩌는 그런 립을 바른 날에는 립앤아이 리무버로 먼저 발라주고 클렌징 오일, 클렌징 밤, 뭐 클렌징 밀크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는데요. 그냥 색조 가볍게 올린 날이나 아니면 파데프리 같이 쿠션만 대강 두드린 그런 날 있죠. 그럴 때는 확실히 클렌징 밀크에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얘를 갖고 온 이유는 뭐냐면요. 얘가 그냥 클렌징 밀크가 아니라 클레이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보이는 것처럼 완전 흰색이 아니라 살짝 grayish한 회색빛을 띠고 있어요. 근데 여기 들어가 있는 이 클레이 성분 때문에 확실히 이 노폐물이나 피지 흡착을 조금 더 해주는 느낌이라 난 평소에 이 클렌징 밀크 특유의 너무 가볍고 너무 부드러워서 클렌징 안 되는 느낌, 피지 관리가 잘 안 되는 느낌이 싫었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보시면 확실히 이 블랙헤드 올라오는 게 조금 느려지더라고요. 이 PDRN 성분이 좀 낭낭하게 들어가 있는지 피부에 살짝 결도 살려주면서 촉촉하게 그 속광을 남겨주거든요. 그래서 쓰고 나서 많이 피부 건조하지 않게 당기지 않으면서 결 정리도 해주고 피지 정리도 해주는 그런 제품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 클렌징 밀크 써보셔도 좋고, 특히나 건조하고 나는 피부 많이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은 클렌징 오일보다 클렌징 밀크를 쓰는 그 빈번도를 살짝 올려보면은 아무래도 피부가 더 편안함을 느낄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최근에 써본 클렌징 밀크 중에 오, 이거 효과 좀 괜찮은데? 약간의 한 끗 차이가 있는데 했던 제품이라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뭉독자들 이렇게 또 영상이 끝나는데요. 요즘 진짜 이 신상 따라가느라 돈을 정말 오지게 쓰고 있거든요. 근데 나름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많은 제품들을 써보니까 한눈에 비교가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교를 해보고 열심히 발라보고 찍어보고 해서 가장 손이 잘 가고 마음에 들었던 저의 신상 최애템들을 이렇게 가지고 왔으니까요. 뭉독자들 또 취향에 맞는 제품이 있다면 쏙쏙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또 얼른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